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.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. 우리 공화당.
아, 필요, 필요. <laughs> 낫또 티비가 제일 먼저 들어왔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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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못됐어.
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. 우리 공화당.
<laughs> 카피가 안 들어가네. 없이. 지금 방송이 어떻게 나오고 있나 모르겠어. 내 사진만 나와? 아니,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데.
손에 손을 잡고
Hello. <laughs> 외쳐라.
우리 공화당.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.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. 모여라 손에 손잡고
외쳐라 우리 공화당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공화당.
모여라
그래 손에 손잡고. 이거 뭐가 잘못됐어?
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. 우리
어, 아니 뭐가 나와? 내 사진이 나와? 아니면은 오비에스가 나와? 아니야, <laughs> 잘못됐어. 오케이.
안녕하세요. 동지님들 제 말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지금 잘못됐어요. 제가 방송을 오랜만에 열어가지고 아, 이게 아, 방송 여는 거가 제 말 들리십니까? Hello? 들리십니까? 오랜만에 방송 열어가지고 어, 프로그램이 엉켜 있는 거를 어, 제가 모르고 잘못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제 모습만 나오는데 아, 원래는 다른 거 <laughs> 방송 아, 제가 어떻게 할까요? 방송을 중단하고 다시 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Bye. See you later. <laughs> 잘 들리는데 어떡하죠? 제가 아, 방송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 것도 있고 그런데 지금 잘못 열렸어요. 어, 그러니까 오비에스가 연결이 안 됐네요, 지금. <laughs> 한번 끊었다 다시 열어볼게요. 죄송합니다. 많이 많이 죄송합니다. 아, 잘못됐어요. 오케이. 반갑습니다. Anyway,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다시요. 다시. See you later. 이게 연결이 안 돼요, 지금. 아, 잠깐만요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오케이. Talk to later.